안녕하십니까. 행부멘TV 문패달자입니다. 매주 화요일은 여러분에게 좋은 경매나 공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경매 물건을 좋은 가격에 낙찰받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행부멘TV가 엄선해서 보내드리는 경매나 공매 물건 소개 시간입니다. 오늘은 2020년 5월 12일 서울 서부지방법원에서 매각 예정되어 있는 경매사건 번호 2019 타경 5047번이고요. 서울시 용산구 이촌동 동아그린 아파트 104동 201호입니다. 전용 면적은 59.58제곱미터 18.02평이고요. 대지 지분은 19.07제곱미터 5.77평입니다. 감정가 8억 4천이고 최저가 8억 4천이어서 1회차 매각이 예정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지도를 보면서 지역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넓게 지도를 보면요, 한강이 보이고 서측에 여의도가 보이죠. 동측으로는 용산 가족공원이 보이고 있습니다. 용산구 이촌동 동아그린 아파트는 순교성지 새남터 기념성당 남측 인근에 소재하고 있고요. 주위는 아파트 단지, 음식점, 편의점, 의원, 상가 등 근린생활시설이 소재하는 주거지역입니다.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고요. 1호선 용산역과 경의중앙선이 있으며 4호선 신용산역이 소재해서 제반 교통상황은 양호한 편입니다. 주변에 서울 한강초등학교, 용산공고가 있지만 중학교는 좀 멀리 있어서 이촌역에 있는 용강중학교가 그나마 가까운 중학교가 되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동아그린 아파트 북측에는 개발 예정이긴 하지만 아직 개발을 시작하지 않은 용산국제업무지구가 있고요. 오른쪽에 보면 용산 가족공원이 보이죠. 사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4동 바로 앞에 어린이 놀이터가 보입니다. 어린 자녀를 둔 분들한테는 아파트 동 바로 앞에 어린이 놀이터가 있다는 것은 상당히 플러스 요인이 되겠습니다. 호별 배치도를 보겠습니다. 한 층에 7가구가 배치되어 있는데요. 전 가구가 모두 남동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구조도를 살펴보면 방이 하나, 둘, 셋, 욕실 하나, 거실, 주방, 현관, 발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동아건설에서 건축해서 1999년 6월에 입주한 계단식 아파트고요. 최저 18층에서 최고 22층까지 6개 동 총 499세대를 이루고 있는 단지입니다. 주차 대수는 499대여서 1가구 1주차장을 확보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열병합 지역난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과 등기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차인 현황에는 채무자 또는 소유자가 점유하는 것으로 나와 있어서 이 아파트는 소유자가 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건물 등기사항에는 2018년 5월 25일 근저당이 기준권리가 되고 그 이후의 모든 권리는 매각 후 소멸하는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시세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는 2019년 11월에서 12월은 8억에서 9억 1천을 기록했고요. 올 들어 2월에서 3월은 9억 7천에서 9억 8천의 실거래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실거래가 9억 7천에서 9억 8천 하는 것은 현재 경매 최저 매각 가격 8억 4천보다 1억 3천에서 1억 4천만 원의 시세 차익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경매물건 소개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